대풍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대풍티비입니다. 오늘은 팔레트를 몇 개 잘라 볼 겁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 충전식 그린웍스 사십 볼트 체인톱으로 이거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체인톱에 대해서 좀 얘기도 해보고요. 배터리식 체인톱, 전기 체인톱에 대해서 또 장단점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잘라 볼게요. 구성품은 별거 없고요. 이렇게 배터리로, 이렇게 배터리로 채우시고 자르시면 됩니다. 요거, 요건 안전장치고요. 밀면은 버튼을 눌러 작동하지 않고요. 이렇게 떼긴 상태에서만 작동을 합니다. 이게 보시면 배터리 체크 어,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를 누르면 지금 세 칸 남아있죠. 세 칸 남아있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고, 여기는 과부하나 뭐 이상이 생겼을 때 들어오는 점등 표시, 여긴 전원 표시입니다. 그리고 이 작동할 때 요 안전 레버를 누르고 눌러야지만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는 체인 오일을 넣어 가지고 체인에 윤활유를 공급해서 체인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일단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전 레버는 앞쪽을 밀고요. 레버를 앞쪽으로 밀고요. 그리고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전원이 들어오면 녹색 전원 버튼과 이상 표시가 납니다. 이게 지금 안전장치를 앞으로 밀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상태에서는 그래서 작동을 시켜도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안전 레버를 앞으로 제껴주고 일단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잠시 철수하겠다 하겠습니다. 시골에 살면 체인톱 하나쯤은 구비해야 하지 않을까 고민을 해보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선택지가 엔진톱밖에 없어서 고민할 필요가 없었는데 요즘은 전기 코드로 바로 꼽아 쓸 수 있는 전기식도 있고 배터리 충전식도 있기 때문에 무엇을 사야 할지 고민이실 겁니다. 많은 나무를 벌목하거나 버섯 재배같이 나무를 많이 자르는 분들은 당연히 엔진식을 사셔야겠죠. 하지만 집에서 화목 보일러나 가끔씩 나무 자를 일이 있으신 분들은 전기식과 충전식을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각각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엔진식에 대해서 말해 볼게요. 엔진식의 장점은 힘이 좋습니다. 그리고 연료를 휘발유를 넣기 때문에 휘발유만 계속 넣으면 장시간 사용할 수 있죠. 단점은 휘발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매연이 나오고 소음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엔진오일을 섞어 쓰는 이행정 기관이라 잘못 관리하면 시동이 잘 걸리지 않아 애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회전으로 체인톱이 돌기 때문에 정지 시 바로 멈추지 않아 킥백 같은 상황에서 엔진 힘이 세기 때문에 사고의 위험이 좀 있습니다. 두 번째 전기식은 구조가 단순하고 가벼우며 소음도 엔진식에 비해 적지만 파워는 엔진식에 버금가게 나옵니다. 다만 전기를 사용해야 돼서 콘센트를 끌고 다녀야 하고 전기가 없는 곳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전기가 있는 고정된 장소에서 사용하기에는 가장 편리합니다. 세 번째로 충전식은 소음이 엔진식에 비해 적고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엔진식처럼 이동이 자유로워 어디든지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어 과부하가 걸리거나 킥백 같은 현상이 생기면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시동을 걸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굉장히 쾌적합니다. 엔진식 시동 안 걸리면 애 꽤 먹거든요. 다만 배터리 무게 때문에 엔진식에 버금가는 무게를 가져서 무겁고, 엔진식에 버금가는 파워를 내려면 팔십 볼트급은 되어야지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가격이 좀 올라가겠죠. 그리고 배터리가 문제인데, 처음에는 배터리 효율이 좋지만 사용하다 보면 배터리 효율이 떨어져서 사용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배터리가 비싼 편이라서 교체할 때 배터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일 년에 한두 번 쓰게 되면 경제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그리고 배터리 하나로 삼십에서 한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제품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장시간 사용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면 많은 양의 나무를 자르거나 전기가 없는 곳에서 자주 사용해야 하는 경우 혹은 가끔 사용해야 하는 경우는 큰 파워가 필요할 경우 엔진식을 추천드리고, 나무를 많이 자르지만 화목보일러나 버섯목 같은 전기가 들어오는 고정된 자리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 전기식도 좋으며, 이동하면서 잘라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용시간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되면서 자주 사용하실 경우 충전식을 선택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을 경우 충전식은 비추입니다. 그리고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어 좀 더 안전한 것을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그린웍스 사십 볼트 체인톱은 힘이 엔진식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해서 체인톱의 날 개수가 좀 적습니다. 그래서 자르는 시간은 조금 더 걸리지만 많은 양을 자르지 않아 저한테는 그다지 부족하지 않습니다. 엔진식에 버금가는 제품은 팔십 볼트 제품인데 그만큼 무게도 증가하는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그래도 초기 가격보다는 많이 저렴해졌네요. 그리고 충전기가 일반형과 급속형이 있는데 급속형이 빨리 충전돼서 좋습니다. 가격은 제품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전기 체인톱이 보통 제일 저렴하고 엔진식과 충전식은 제품에 따라서 비싸고 싸고 하더라고요. 엔진식 같은 경우 제 주위에는 허스크바나를 많이 사용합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체인톱에 대해서 비교해 봤고요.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체인톱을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대풍티비.
대풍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